자, 술씨로 막걸리 담아보겠습니다. 뚜껑을 열고 생수 2리터 붓겠습니다. 어이쿠. 천덕꾸러기 남의 아들 장가가던 날 알탄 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추던 우리 아버지. 야, 2리터도 들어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. 손은 왜 떨리는 거야, 이거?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. 자, 2리터 다 부었는데 여기 이렇게 보면 거의 물 붓는 선과 비슷하게 됐죠? 이렇게 넣고, 자, 다시 뚜껑을 닫습니다. 그리고 자, 너무 많이 빨리 흔드나? 천천히 한번 흔들어 볼게요. 자, 거의 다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 뚜껑 있습니다. 이 뚜껑을 요거 요렇게 따서 요렇게 열어 놓습니다. 열어 놓고 아무데나 자기 집안 온도에 적당한 곳에 갖다 놓겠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면 지가 5일 만에 막걸리가 되겠습니다.